뭐라고? 평화를 사랑하는 농부들?
추수의 시작을 알리는 불꽃놀이에요. 예부터 우리 레바나인들은 추수 기간 동안 요란하게 폭죽을 터뜨려서 곡식을 노리는 들쥐들을 쫓아왔죠.
그래? 불꽃놀이라면야 뭐 이해할 수 있지. 이러다 한 방 맞아서 우리가 날아가는 일만 없으면 말이야.
먹음직스럽죠? 레바나에서만 나는 과일이에요. 엠버 오기아요.
아, 어우, 설마 여기 먹을 게 엠버 뭐 그거만 있는 거야?
요리법은 많으니까 걱정 마세요.
내가 미쳐. 우와, 굉장히 높네. 에? 아, 루크?
루크 블랑코! 블랑코!
어서와!
어서와, 블랑코. 아까 내리는 거 모두 봤어.
여동생들이에요. 루크씨, 루크심, 그리고 제 바로 밑에 루크샤요.
대가족이네.
요! <laughs> 우리 막내 그동안 많이 컸네. 내가 누구랑 같이 왔는지 알아?
벤텐! 진짜 벤텐이 우리 집에 오다니 믿을 수가 없어. 엑스트라넷 히어로 버스터에서 매일 모험담을 들려주는데 진짜 멋져.
무슨 말인진 모르겠지만 그래 뭐 고맙다.
이제야 추수를 도우러 올 생각이 든 모양이구나, 블랑코.
부모님이세요. 루크다, 루크 브롤라.
안녕하세요. 함께 지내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뭔 저게 대체 무슨 짓이지?
지구인들이 하는 인사법이에요. 지구에선 모두 저렇게 하죠.
음, 지구인들은 손을 잡고 흔드는 줄 알았는데.
너희 아빠는 내가 싫으신가 봐.
그게 아니라 저한테 화가 나신 거예요.
그러니까 이 요리들이 전부 그걸로 만든 거란 말이지?
<clears throat> 예, 맞아요. 전부 다 엠버오기아로 만든 음식이죠. 이 식탁에도 엠버오기아 즙을 발랐고요.
어? 어. 음. 아, 음.
변신할 땐 어떤 기분이야?
글쎄 뭐 기지개 펼 때 기분? 음, 음. 특별히 좋아하는 외계인 있으면 언제든 말만 해.
이건 포크가 아니라 등글기예요.
어, 식사 중에 죄송해요, 루크 브롤라. 루크 블롱코가 오는 걸 봤거든요. 제일 먼저 와서 인사를. 어, 안녕.
아, 라이오나, 좋아 보인다.
블롱코, 추수 축제 나랑 같이 가줄 수 있어?
그게 손님 계획이 어떤진 아직 잘 모르겠지만 되도록 가도록 할게. 이번 농사도 풍작인가요?
우리 집 큰아들이 힘을 보탰다면 확실히 그랬겠지. 뮤로이드들이 갈수록 포악해져서 이젠 우리가 나눠주는 걸로 만족하질 않아.
뮤로이드요?
들쥐야. 똥을 싸면 뭐하다가 비료로 써.
아버지, 저
루크 블랑코, 나 기억하지? 추수축제.
미안한데 지금 식사 중이야.
이 광경을 믿어야 하는 거야?
<laughs> 마을 여자애들이 모두 루크 블롱코를 좋아했는데 블롱코는 라이오나만 좋아했어요.
에이, 말도 안 돼.
왜 그게 말이 안 되죠?
루크 얘가? 얼마나 꽉 막히고 재미가 없는데.
그만! 추수철엔 엠버 오기아를 수확하고 뮤로이드들을 쫓는 게 우리 레바나인들이 해야 할 일이다. 그런데 여자아이들을 창문에 끌어들이고 이상한 외지인을 데려와 저녁 식탁에 앉히다니 생각이 있는 거야. 그것도 저렇게 작고 쓸모없는 외지인을.
앞에 두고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?
어, 내가 나갈게.
뮤로이드야!
어? 어?
블롱코, 저런 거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?
어, 어떤 거?
창문에 있던 뮤로이드가 두 발로 서 있었어요.
벤, 변신하는 거 보여줘. 전부 다 보고 싶어.
오늘은 좀 피곤해, 꼬마야. 여행이 좀 길었거든. <laughs>
여행? 아, 맞다. <laughs> 사실은 나도 졸려. 아, 잘 자. 참, 오늘 벤텐쇼 하는 날이야.
내 쇼가 있어?
응, 엑스트라넷에 연결하면 들을 수 있어. 아빠가 싫어하니까 몰래 들어야 하지만.
스파르맥스, 솔레노이드, 네 녀석이 지구를 위협하는 걸 두고 보진 않겠다. 내 파트너이자 귀여운 침팬지 그웨빈, 가자! 우린 과일을 갈아 만든 음료수로 승리를 축하하지.
와, 진짜 멋지다. 정말 이런 일이 있었어?
아우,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고 걱정 마, 그웨빈.
완전히 똑같은 건 아니고.
아, 잠 좀 자자.
아, 좋아. 폴캡시 클론 군대 따윈 전혀 무섭지 않아.
다른 모험담도 있어?
엠버 오기아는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램프나 우주선 연료로도 쓸 수 있어요. 또 갈아서 연장을 만들기도 하고 옷을 만들 때나 가구를
아,
이제 변신하는 거 보여줄 수 있어?
만들 때도 쓸 수 있죠.
슬랩 스트라이크 아니다, 유니타르.
쭈에 개들이 나와? 아 저기, 아 그건 다른 옴니트릭스에 들어있어.
돌을 통째로 부셔버리면 훨씬 일이 쉽겠군. 짜잔!
예! 예!
네 지구 친구가 백 년 된 바위를 부수는데 왜 보고만 있는 거야? 그리고 엠버 오기아를 터뜨리면 더 많은 뮤로이드들을 끌어들이는 건 몰라?
내가 실수했나 보다.
네.
쟤가 네 여자친구였다고? 피, 믿을 소리를 해야지.
에일리언 X보단 훨씬 믿을 만한 소리 아닌가요?
에일리언 X는 보여줬잖아.
네, 벤도 라이오나를 봤잖아요.
그렇게 깐죽대는 건 누구한테 배웠냐?
뮤로이드다! 달아나! 모두 달아나!
아, 아, 우와!
차! 째! 하! 요, 벤!
아우 저리 가! 아우, 아우, 아우,
예!
뮤로이드다!
두 발로 서고 훤한 대낮에 공격을 해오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! 내가지 못해!
빨리요, 벤!
말처럼 쉬운 게 아니거든. 너도 들쥐들 침에 목욕해봐.
감히 나한테 침을 발라? 어때, 루크? 손에 땀 한번 제대로 묻혔지?
메뚜기다! 메뚜기다!
메뚜기가 아니라!
잡아라! 없애버려!
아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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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아, 그만 때려요. 난 벤텐이라고요. 농작물을 구해준 텐이야!
으아!
우린 농부다. 메뚜기는 우리의 오랜 적이야.
아, 전 도우려던 것뿐이에요. 아우.
제가 조심시킬 테니 걱정 마세요. 벤, 당분간은 어떤 모습으로도 변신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.
그래. 특히 곤충 종류는 절대 안 되겠어.